녹음실에서 이제 창빈이 형 이제 내가 알 거야. 내가 녹음실을 이제 4시인가 그때쯤 가기로 했었는데 내가 까먹고 한 4시 20분까지 묵은 거야.
아, 언제인지 알아, 언제인지 알아.
그래서 창빈이 형이 빨리 와 해가지고, 아 그러니까 이거였는데 내가 그때 너무 약간 마음이 몽글몽글해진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어?
아,
나한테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하지? 해가지고 갔어.
음,
갔는데 이제 창빈이 형이 디렉을 보고 있었어.
음.
그리고 날 보더니 이제 네가 와서 봐 했는데 그 형은 화낼 의도가 아니고 그냥 힘들었던 거야. <laughs> 알지? 뭐 느낌인지 알지?
뭔 느낌인지 알아. 딱 그 창빈이 힘들 때 나오는 그 텐션이 뭔지 알아.
근데 아, 야, 빨리 와서 봐 해가지고 알았어 했는데 그게 막 서러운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이제 엔지니어 형 있잖아.
음.
엔지니어 <laughs> 그쪽에서 너무 서러워가지고 응, 응, 응 이러면서 울었어. 근데 창빈이 형 너 왜 울어? 이러니까 <laughs> 아직 이렇게 아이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다 울고 이게 끝났어.
어,
근데 이제 엔지니어 형이 와, 아 이게 그때 직원분들도 한 명 계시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이제 A&R 팀 직원분이 한 명 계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따로 나중에 들은 건데 이 20대가 저렇게 우는 거 처음 본다.
얼마나 이상하게 울었으면
아 진짜 내가 그 5살짜리 애도 혼내면 이렇게 하는 거 같지? 나 그렇게 운단 말이야.
약간 흑흑 이렇게 우는.
약간 억울하고 약간 마음이 약간 상해서 울면 그렇게 울어.
아.